우리 아버님한테 영상편지를 쓰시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 남구청 앞에 푸른길 브릿지 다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 다리 위에서 미디어월 큰 텔레비잖아요. 그 텔레비전 미디어월에서 직접 영상에 출연해가지고 영상편지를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 남구청이나 동주민센터에 신청을 하시면요, 원하는 날 원하는 시간에 사랑의 영상편지를 남구 주민이면 누구나 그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월 이십일 날 오후 두 시 십 분에 이 영상을 틀어주세요. 그러면 영상이 틀어집니다. 아셨죠? 그것도 꼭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한번 오시면 꼭 가서 그, 어, 푸른길 브릿지 다리 위에서 어떤 우리 어머님이 오늘 아이 본인이 오작교라고 이름 지었는데 하여간 오작교 위에서, 어, 호랑이가 나옵니다. 자, 미디어 월에 호랑이가 한 시 되면 한 번 어흥 울고요. 두 시 되면 어흥 두 번 울고요. 열두 시가 되면 엉, 엉, 엉 해서 열두 번 웁니다. 어, 백호가 나옵니다. 왜 백호인지 아세요? 백운동 호랑이, 하얀 호랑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근데 백호를 영상으로 이렇게 만져도 보고 백호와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천사가 내려옵니다. 하늘에서 천사랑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그것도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홍보를 하겠습니다. 주변에 우리 이제 어르신들을 혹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 어르신들끼리만 사시는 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어르신들이 살다가 아니 전등이 고장났어요. 그 다음에 수도꼭지가 고장났습니다. 이거를 고치고 싶은데 좀 힘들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남구청에서 그걸 다 고쳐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 어, 남구청의 대표 국번이 육공칠입니다. 육공칠에 천 번으로 전화하면 구청장 자리로 전화가 옵니다. 육공칠에 칠구칠구 친구 친구 육공칠에 친구 친구 칠구칠구로 전화하면 칠구칠구 센터란 데서 우리 남구청 공무원들이 전화를 받습니다. 이 전화는 어떤 전화냐? 어, 우리, 우리 집에 수도꼭지가 고장났는데 도저히 혼자 힘으로는 못 고치겠습니다. 우리 집에 전등이 고장났는데 전등 좀 고쳐주세요. 그러면 각 동에 칠구칠구 봉사단이 가서 신원 확인하고 가서 전등도 고쳐드리고 또 대벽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꼭 잊지 말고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 우리 어르신들이 아니 내가 무슨 국가에서 혜택을 좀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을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럼 거기에 칠구칠구 센터에는 사회복지직 공무원 일곱 명이 매일매일 바뀌는 사회복지 제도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의 신원을 확인하고 어떤 어떤 혜택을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또 남구 또 어디 어디 주민센터에 누구 주무관을 찾아가면 이렇게, 어, 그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고 예약까지 다 해드리거든요. 꼭 잊지 말고 육공칠에 친구 친구 칠구칠구로 전화를 해주십시오. 그리고 다음번에 오실 때도, 어, 다른 거 기억 안 나면 육공칠에 칠구칠구만 기억하셨다가 거기다 전화하면 모든 것을 안내도 해드립니다. 아셨죠?
마지막 하나 더 공, <laughs> 하나 더 홍보하겠습니다. 우리 남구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위해 효도 정책을 많이 시행하고 있거든요. 매주 수요일 날 오후 두 시에서 오후 네 시 사이에 전 세계로 생중계되는 노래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남구의 우리 어르신들, 어머님, 아버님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서 신청을 하면
우리 열차는 도중 운전 정지 관계로 제 시각보다 약 십육 분 지연되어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효천역 도착 예정 시각은 밤 열한 시 이십오 분 되겠습니다.
안 된 것 같습니다. 나왔네요.
열차가 제 시간에 운행되지 못하여 죄송합니다.
그래서 노래자랑도 꼭 참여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신청을 어디서 하냐? 어, 복잡하시면 육공칠 칠구칠구로 신청을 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할 수 있게끔 조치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팔십 세가 넘었다. 그런데 아들네들이나 딸네들하고 함께 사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 대가 함께 사시면 이 가족은 효도 가족이라 해가지고, 어, 십만 원씩, 반기에 십만 원씩 드립니다. 한 번만 드리는 게 아니라 사시는 동안 내내 드립니다. 계속 드립니다. 그러니까 혹시 신청을 안 하신 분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고요. 남구에서는 백 세가 되시면 백만 원씩 드리는
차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현재 광주 송정역을 통과하고 있습니다.